안녕하세요. 주가 예측을 위한 Web Site 개발 발표를 진행할 이성희입니다. 발표 순서로는 개요, 주식 종가 예측 절차, 주식 가격 예측 Web Site 구현, 그리고 결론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최근 코로나 여파로 인해 주식시장, 즉 코스피 가격이 폭락했고 모바일 주식 거래가 늘어나는 등으로 인해 사십 대에서 오십 대뿐만 아니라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연령층까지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이 그래프는, 그래프는 코스피 시가총액에 따른 주식거래 활동 계좌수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즉 주식의 가격이 떨어짐에 따라 주식거래 활동 계좌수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최근에 주식 투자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크게 경제 시장의 흐름, 이슈 등을 분석하는 가치 분석과 주식의 가격 차트를 보고 분석하는 차트 분석 등을 하여 주식 투자를 하는데, 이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보통 주식의 수익을 내는 것이 힘듭니다. 따라서 본 논문에서는 지난날의 주식 가격 데이터를 분석하여 주식 차트 분석을 더 쉽게 도와주는 주가 예측을 위한 Web Site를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은 주식 종가 예측 절차입니다. 주식의 가격 종류에는 고가, 저가, 시가, 종가가 있고 본 논문에서는 주식의 종가를 예측하도록 하였습니다. 정규장은 정규 시간에 여는 주식시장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진행되며 종가는 이 정규장이 마감될 때 주식의 가격을 말합니다. 종가를 예측 데이터로 선택한 이유는 보통 투자를 할 때 전날의 종가와 당일의 종가를 비교해서 투자를 하거나 정규장 이후 시간대 거래는 그날의 종가로 거래하기 때문에 종가를 예측 데이터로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분석과 전처리 과정입니다. 먼저 사용한 데이터로는 야후 파이낸스 사이트의 데이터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주식별 날짜에 따른 주식의 고가, 저가, 시가, 종가, 거래량, 수정 종가를 보여줍니다. Fig 일의 그림은 삼성전자의 주식 가격 데이터로 최근 오 년간의 데이터를 사용해 주었고 데이터 분석에 적합하도록 종가값만 사용해 주었습니다.
데이터를 학습시킬 때 십 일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다음 날의 종가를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sliding window 방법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고정된 크기를 십일로 정하여 이렇게 열한 개의 데이터를 묶어줍니다. 이렇게 고정된 크기를 정해서 데이터를 묶어 놓은 것을 바로 window라고 합니다. 이런 window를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한 칸씩 밀리게 window들을 만들어 줍니다. 이런 window들을 학습시키는 방법을 sliding window라고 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십일로 window의 크기를 고정시켰는데 그 이유는 십 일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다음날의 종가를 예측하기 위해서 window에서 앞에 열 개의 데이터를 독립변수로 설정을 해주고 마지막 하나의 데이터가 예측된 값이 될 수 있게 종속 변수로 설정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값이 만 단위를 넘어가기 때문에 손실률이 낮은 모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각각의 window 안에서 표준화를 해 주었습니다. 표준화 방법은 식 일의 표준화 공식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학습한 데이터는 총 천이백삼십육 개로 손실률이 가장 적었던 팔 대 이 비율로 나누어서 학습과 테스트를 함께 진행해 주었습니다. 학습에는 엘에스티엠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엘에스티엠은 알엔엔의 정보 소실을 해결하기 위해 알엔엔을 개선시킨 신경망입니다. 알엔엔에서 앞에서 기억, 기억된 값을 바로 다음 층으로 넘기는 반면 엘에스티엠에서는 기억된 값을 다음 층으로 넘길지 결정해 넘겨 정보 소실을 줄여줍니다. 본 논문에서는 모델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엠에스이, 즉 평균 제곱 오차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엠에스이는 실제 값과 예측값의, 예측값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이 값이 영에 가까울수록 모델 성능이 좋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 결과입니다. Fig 삼 그림은 학습과 테스트의 손실률을 그래프로 나타낸 결과로 거의 영에 가까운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 그래프는 실제 가격과 예측한 가격의 차이를 보여주는 그래프로 실제 가격에 거의 수렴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주식가격 예측 웹사이트입니다. 웹사이트는 파이썬 언어 기반인 Flask Web Application Framework를 사용하여 웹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페이지 구성으로는 메인 페이지, 로그인 페이지, 매입한 주식 페이지, 관심 있는 주식 페이지로 구성해 주었습니다. 매입한 주식 페이지와 관심 있는 주식 페이지에서 주식을 선택 후 제출하면 두 페이지 모두 선택한 주식의 예측 가격과 주식의 차트, 즉 candle 차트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사용자가 매입한 주식과 사용자가 관심 있는 주식으로 등록해놓은 주식의 종가에 예측된 값을 알 수 있어 사용자가 좀 더 주식 투자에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